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용박스입니다. 오늘은 내일이면, 제가 지금 핸드폰이 아니라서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됐고 내일이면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전 업데이트 귀신 신호귀 가위바위보귀 G 이무기로 전투를 하면 과연 어떤 전투력을 보여줄지 그거 소환해서 해보도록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날 오만하게 한 자는 심판한다.
하겠습니다.
지!
또 고스트에서 A급으로 쭉 가보시면은 가위바위보귀, 어우, 또 눌렀네.
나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길 수 있을까?
소환. 또 여기 보면 신호귀가 여기 있죠.
신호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용서 못해.
여기 오피키언이랑 바꾸고, 그러면 이제 이게 세 개가 되니까 바로 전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한테 맡겨.
방망이, 아, 고스트홀? 어, 이거 다 할 수 있나요? 오, 이거 다 되네 진짜로? 잠깐만요. 이러면은 이거 합체해주시면서, 와우, 이거 엄청 좋은데요. 어, 귀신들이 약해서. 어, 둘이! 그럼 한 방에 컷! 하고 이거 두 개. 호이자. 음악이 좀 좋네요. 리온이 여기 중에선 사실상 제일 세니. 오, 가위바위보귀 스킬! 가위바위보! 쓸데없는 횟수를 하지 말고 일단 리온이 공격력 좀 높여줍시다. 허, 허이. 보라색이 여기 하면은 리온이 스킬.
카드의 힘!
마바밤. 깨깨깨. 오, 신호귀도 스킬 쓸 때가 됐는데. 오! 쥐이무기.
모든 걸 쓸어버리겠다.
와! 아, 근데 그렇게 세진 않고. 그럼 이제 신호귀 스킬 쓸 때 됐죠?
놔둬주마!
그리고 신비 얼굴 눌러주시면서 그럼 한 줄 되는데, 일단 방망이를 만들어야 돼요. 얘네들 약해서. 일단 이거 눌러주고 보라색으로 방망이 만들까? 근데 응, 파란색으로 방망이를 만드는 게 낫겠다. 아, 오, 어쨌어? 이렇게 해주시면서 여기를 하면 에이, 그냥 지금 위기 상황이니까 이거 쓸게요. 근데 스킬을, 아, 리온이 써야 돼, 이거. 스킬 보라색으로 다 해줄게요. 골드 획득. 아이템이 신별골밖에 안 만들어지네. 아, 그래도 신별골이라. 와, 이거 진짜 얘네들이, 저 광고 안 볼게요. 얘네들이 약하, 좀 약하네요. 레벨 일이라서 그런지. 아니요. 그러면 스킵 눌러주시면서. 저 최고 기록이 헤론인데요. 아우, 광고. 헛. 최고 기록이 이거 헤론인데 삼마개밖에 못 갔습니다. 네, 오늘은 전 업데이트 귀신인 신호귀, 가위바위보귀, 그리고 예, G 이무기로 간단하게 심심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신호를 날 화나게 한 자는 심.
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